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요거는 공부방 영상이기 때문에 월요일날 장 마감하면 올라갈 것 같고요. 지금 3월 29일 일요일이네요. 12시 24분입니다. 그럼 이제 이쪽 2차 전지하고 뭐 우리 산업은 저희 수소차 쪽이잖아요. 요거에서 10종목인데 5종목 5종목 잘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포스코케미칼인데 첫 번째 종목은 수급 꼬여 있습니다. 안 좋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고, <clears throat> 요게 이제 전날 N자, 여기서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봉상으로 일단 요 N자 목표치 잡은 상태에서 이제 반등을 보였고, 지금 현재 이제 약간 올라간 폭이 크니까 눌림목짜리일 것 같고요. 갭은 일단 메꿨으니까 하락 상승 갭은 메꾼 거잖아요. 메꿨고 5일선 지키는지 여부를 봐야 되겠죠. 근데 여기 이탈하게 되면 더 밑으로도 빠질 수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일단 매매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바꾸고요. 바꾸고, 이게 지금 그날 이제 26일날 지지저항 잡아드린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살짝 반등을 보이긴 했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이쪽 라인까지 이제 밀릴 수 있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 이탈된 전저점 넘어가긴 했지만 이쪽에 이탈된 전저점을 못 넘어갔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거든요. 21선 넘어가면 매수 관점으로 손절 잡고 가셔라, 이렇게 일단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쪽 추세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추세선을 이탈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추세선 상단까지는 한번 붙으러 갈 수 있다. 근데 이제 지수가 빠지게 되면 얘도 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잘 감안하시고 일단 매매하시고, 5분봉상으로 가서 이제 하락 N자형 잡아드릴게요. 이게 당일 N자형으로 잡으면 그러니까 이 고점이 이렇게 바뀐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 라인이 되겠죠. 고점이 바뀌었으니까 올리면, 그럼 여기서 반등의 폭은 뭐 쉽게 얘기해서 뭐 1.5% 정도 나왔겠네요. 1.5% 정도 나왔다. 그리고 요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왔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만큼 빠졌으니까 이만큼 빠졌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이제 큰 N자형이 있는데 요 N자형도 일단 지나쳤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럼 현재 상태에서 이제 N자형 목표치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결론은 거기서 잡아도, 얘는 이제 당일로 잡았으면 이렇게 잡았을까요? 이렇게 당일로 잡았으면요, 이 N자형이 먼저 최우선이니까. 근데 현재 상태에서는 요런 N자형이 나와요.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 하나하고, 이쪽에서 마디 값을 다 줬기 때문에, 여기서 다 줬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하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39,450원, 38,730원 정도 보이는데, 38,700원, 750원 보이는데, 요쪽 라인보다는 이쪽 라인이 좀 더 지지 라인이 좀 강할 것 같아요. 그래서 38,700원쯤에서 만약 이탈하게 되면 잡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먼저 생각하겠고 말씀드리겠고, 38,700원이면 이쪽 갭을 딱 메꾸는 그 정도 금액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금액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쪽이 댕고 자리가 하나 있고 이쪽에도 댕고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 39,450원 라인보다는 38,700원 쪽 라인이 더 좀 지지 라인이 강할 것 같고, 여기서 슈팅 나오면 이제 여기 갭을 살짝 메꿀 수 있으니까 이쪽 댕고점 자리까지 밀릴 수 있으니까 그 점 감안하시고 대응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종목은 이제 일진머티리얼즈입니다. 일진머티리얼즈 수급 보겠습니다. 개인하고 외국인이 매수 들어왔고 기관이 팔았어요. 기관이 팔았다. 이렇게 수급상으로 봤을 때 그냥 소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은 이제 이 상승갭을 메꾸냐 안 메꾸냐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상승갭을 메꾸러 내려오면 내려왔다가 이제 저항 구간이 얼마나 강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거를 먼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거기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제 이거는 그냥 지지 라인을 잡아 놓은 거거든요. 근데 요 하락 목표치 잡으면 아마 보일 게 좀 있을 거예요. 5분봉상으로 지금 30분봉으로 잡기는 너무 작아서 5분봉상으로 잡겠습니다. 5분봉상으로 이제 5분봉상인 거는 지지라인에 접어놓은 거고, 딱 걸치고 이제 올라가긴 했는데, 어차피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내려왔고 고점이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요 N자형으로 빠진 거죠. 요 N자형으로. 요 N자형이 딱 그 저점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일단 줬으니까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를 보게 되면 지금 현재 고점이 이렇게 된다면 이제 크게 이런 N자형이 하나 내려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이렇게 내려올 수 있거든요. 이런 N자형이 이렇게 작은 N자형이 28,500원인데 28,500원 구간이 허공이에요. 좌측을 봐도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27,750원, 700원쯤에서 이 갭매꾸로 내려온 상태에서 N자형 목표치 잡는 게 낫다. 그러니까 이쪽 N자형보다는 27,750원이 아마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21선 돌파할 때 바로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요거는 이 전고점 넘어갈 때 들어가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요. 이 일진머티리얼즈는.
일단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에코프로비엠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이게 개인이 너무 많이 달려들었네요. 외국인 수급에 비해서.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일단 두 군데에서 매수 들어왔으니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좋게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일봉상으로 일단 240선 지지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지수만 그렇게 크게 빠지지 않는다면 에코프로비엠은 한번 7만원 선 터치까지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21선 내려오면서 얘는 올라가고 터치 한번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많이 나오면 한 70,500원까지도 한번 가능하지 않을까 보겠는데 아직까지는 수급면에서 그렇게 개선이 안 됐기 때문에 수급 상황을 좀 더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월요일장은 약간 갭하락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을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요 하락 목표치 잡은 데에서 딱 반등 줬고, 뭐 30분 봉상의 하락 N자형에서 반등을 줬기 때문에 대충 뭐 얼추 뭐 그래서 4, 5% 어쨌든 30분 봉상에는 3% 이상만 먹으면 되거든요. 3% 이상만 먹으면 되니까 4% 이상 줬으니까 어느 정도 쉽게 얘기해서 수익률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얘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횡선자리잖아요. 횡선자리. 그러니까 고가에 딱 죽고 양봉 떴기 때문에 돌파하면 들어가면 돼요. 돌파하면 들어가면 된다. 근데 이제 여기서 만약에 미끄러지긴다면 지금 30분 봉상의 N자형보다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승에는 요게 살아있긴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살아있긴 살아있어요. 아직 죽은 건 아니에요. 죽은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쪽 라인을 이탈 안 했기 때문에 55,000원 선을 이탈 안 했기 때문에 죽은 건 아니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5분봉 가서 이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5분봉 가서 보시면 이렇게 큰 마디로 빠진 N자형이 나올 거고요. 현재 상태에서 이 고점이 올라가면 고점을 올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큰 N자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또 있어요. 얘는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있기 때문에 작은 N자형 목표치는 55,650원 정도 나오고요. 큰 N자형 목표치는 53,950원, 900원 정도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얘도 이제 많이 빠지게 되면 큰 N자형에서 잡는 게 낫고, 작은 N자형은 어차피 현재 상태에서는 좀 그렇네요. 작은 N자형보다는 큰 N자형 아니면 이 두 군데에서 분할해서 한번 들어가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 종목은 엘앤에프입니다. 엘앤에프 수급 먼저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지금 이제 외국인이 얘는 매수가 들어왔네요. 매수가 들어왔다. 그러니까 쏘쏘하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렸고, 일봉이 이제 2차 전지 쪽이 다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근데 이제 반등의 폭이 크냐 작으냐만 결정짓고 차트 모양은 지금 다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5일선 이탈 여부와 뭐 이쪽 라인 14,700원 라인 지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죠. 요거 날짜 바꾸고, 지금 현재 상승 2N자형은 죽은 거고요. 2N자형은 없어진 겁니다. 지금 지지 저항으로 잡긴 잡아놨는데 지금 이쪽 라인을 만약에 이탈할 것 같아요. 얘는 5분봉 가서 한번 제가 지지 저항을 한번 잡아볼게요. 30분봉으로 보기에는 너무 작아서 일단 이건 없어진 거고, 현재 상태에서 내려온 모양을 보면 이런 식으로 내려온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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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하나 있을 거고요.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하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또 하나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16,400원에서 16,150원 정도 사이인데 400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저점이 있기 때문에, 덴저가 있기 때문에 150원도 여기 딱 갭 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으니까 요 근처에서 한번 살짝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 그러니까 16,400원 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밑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제가 5분봉을 잘못 잡았나요? 고점이 하나가 더 비싸게 잡았네요. 맞게 잡았고 16,400원, 16,150원. 그럼 요게 이제 지지 라인인데 좀 내려가겠죠. 그러니까 이건 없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내려오게 된다면 15,650원 자리하고 이쪽 자리가 되겠죠. 이쪽 자리 한 16,900원 정도, 14,900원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자리가 이제 매수 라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하락 목표치에 이탈하면 지지 저항으로 잡은 자리는 그쪽 자리니까 그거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일단 텍스트 누르고요. 예, 이제 그 다음 종목은 삼화콘덴서입니다. 삼화콘덴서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기관이 판 물량보다 더 받았어요. 물론 기타 법인에서 팔았으니까 더 받았지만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 작았다. 그리고 연속성으로 봤을 때 지금 개인들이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clears throat> 수급면에선 좋은 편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차트 모양은 항상 똑같았고 갭을 살짝 못 메꿨기 때문에 한 번 더 5일선 밑으로 이탈할 수도 있다. 일봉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지지저항 라인을 잡아야 되는데 그 지지저항보다 조금 더 위에 39,000원인데 제가 38,600원 잡아놨으니까 이 부분은 지금 이제 없어진 거예요. 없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아래 라인이 살아있고 N자 목표치를 잡게 되면 이게 5분 봉상에서는 잘 안 보이니까 30분 봉에서 잘 안 보이니까 5분 봉으로 가서 잡을게요. 지금 이거는 일단 지워버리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5분 봉으로 보면 이렇게 이렇게 내려온 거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잡으라고 한다면 인계 최우선입니다. 요렇게 내려오는 게 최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올 수 있는 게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온 N자형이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37,500원이 N자형 목표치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36,550원 정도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내일 고점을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상황상으로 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41,100, 41,200원을 만약에 넘어간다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매수 관점으로 삼화콘덴서는 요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락 N자형 아니면 요쪽 라인이니까 41,200원 그 정도 넘어오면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